안녕하세요. 오늘은 용인에 위치한 상덕 낚시터 왔습니다. 이거 한 1년? 2년 만에 온 것 같은데요. 원래 여기 송어장이 없었는데 송어장이 생겼네요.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고, 예전에도 한번 여기 와서 연안 쪽에서 바닥 낚시를 많이 해봤는데 떡붕어도 많고 되게 개체수도 많고 재밌었거든요. 오늘은 저 앞에 보이는 저 비닐로 처진 데 가서 낚시를 할까 해요. 날씨가 엄청 추워요. 지금 영상 5도? 엄청 춥네요. 예. 안은 그래도 좀 따뜻합니다. 편이 따뜻한 편이에요. 바람을 막을. 지금 와서 이제 세팅은 다 됐고요. 지금 15척 바닥권 낚시를 할 거고, 이거 지금 저희는 이 밸런스 속고 일명 짝밥 하고 있습니다. 개체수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주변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사람들도 많고 해서 일단 안정적으로 바닥권을 노리려고 하는데 띄워서도 지금 잘 나오네요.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지금 12척 쵸친 세트하는 것 같고, 제 친구는 바닥 16척으로 찍었어요. 여기 경사면이라 지금 4m권인데 경사면이라 13척 목줄 한 60조도 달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15척인데 좀 많이 남네요. 위에 건드리면 엄청 많네요.
내려줘.
위에서 다 건든다. 위에서 다 건드려.
나이스!
왜 그래? 저 친구 낚시
야, 진짜 이거 완전 짜장인데?
송어다, 송어, 송어.
그물 뚫렸네. 망했네 이제.
야, 이거 해 먹어도 돼?
이거 그물 뚫려서 그래. 도대체 어디?
송어가 나오네. 위에서 그래 건드리는 게 송어가 없네.
얘는 거의 찌가 사라질걸?
어땠어? 찌가 사라졌어?
아니, 한 마리
야, 손으로 만지지 마라. 예? 어.
여기 들어오는 거지. 저런 거 영상 찍어놔.
찍고 있어요. 오, 야.
드실래?
저거는 햇송으로 먹어도 되겠.
너 송어 처음 봐. 어.
나 좀 보여봐.
더 숙여.
좀 줄여야겠다.
지금 몇 시야, 너?
50으로 찍었는데요.
아, 개공은 그래 짱짱하네. 저거를 끌어내네.
아, 개공 풀어줘야 영상 나오네.
아유, 그래도 고기 잡아서는 부러지지 않지. 요 위에 이제 저런 데다 빡 한번 대야 이제 부러지지.
야, 확실히 천막 안에 있으니까 온도가 틀리다.
오!
오빠 있어요?
아니,
아씨, 꺼내줘.
원줄. 내가 해줄게. 됐다, 됐다. 그 앞에가 풀렸네.
아, 대충.
아이씨!
왔어?
짜장 같다. 송어 아니면 짜장이다.
짜장!
짜장. 야, 딱 저 나무 끝에 보면은 그 미술 그린 아저씨 있잖아.
응.
알지? 죽은 아저씨.
응.
이거 이렇게 하면 되고요. 그 외국 아저씨.
응.
그 아저씨 그린 게 생각나.
그 아저씨 뭐야, 유튜브의 선두주자 아니냐?
아, 쉼통 갔는데 미국인 백예단 씨가 중층낚시 하더라고.
네.
사러 와가지고.
미국인 맞아?
미국에서 나왔, 미군대에서. 별로 신기하지 않냐?
배스를 할 텐데
막 그런 거 하는 건 이해하는데 중층낚시 한다고 막 겁나 사더라.
미국 찌낚시 자체가 아예 없는데
응. 한국 와서 배웠나 봐.
왔어?
이상한데 이거?
송어.
스레인가 스레. 꼬랑지다 꼬랑지.
마이너스 1자.
하는 거야?
떡이 있네. 존나 큰데. 괜찮네.
이거 어떻게 끄집어내냐 이렇게 다 가지고.
떡은 바닥에 있네.
혼자만 아는 거야.
첫 고기가 나왔는데 스레예요 지금. 약간 상태가 조금 그러네.
나중에 짱축 쓰면 <laughs> 존나 빡셀 것 같다.
오시는 분들 여기 랜딩이 좀 힘들어요. 왕골보다 좀 더 힘드네요. 아, 이거 위에 딱 있으니까.
그나마 다행인 게 플라스틱이.
넌 뭐냐?
나이스.
아이샤.
짜장이야? 송어 같은데?
또 송어야?
아니야.
송어 같은데? 오! 떡이네?
형 안 잡어.
오.
우떡?
입질 되게 짧다.
하우스 가서 랍스타 하나 잡아야 되나? <laughs>
그게 제일 현실적이야.
형 갈래요? 하우스 랍스타 잡으러?
아, 절대 안 가. 요즘 사 먹지 못하러 갈게.
<laughs> 방송만 봐서. 나이스!
나이스!
아, 그리고 어차피 가봤자 한두 마리 잡는 건데, 야, 그 똥물에 있던 거 못하러 잡아서 먹어. 사 먹는 게 낫지.
형 랍스타 무시해요?
아니, 출신이 다르잖아.
지금 상황이 사실 고기는 개체수는 있는데 워낙에 이제 짜장붕어도 있는 상태고 목성 자체가 틀리니까. 근데 지금 주변이 조금 그렇게 이제 뭐 조용하진 않잖아요. 소란스럽고 쿵쾅쿵쾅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얘는 입질도 폭도 짧아지는 거고 급격하게 수온도 떨어졌으니까.
먹고 40분 가니까 짬나고 갑오징어 낚시 가고 볼락 잡으러 갈래? 그러면은 뭐 1시간이면
어우씨, 벌써 11시가 다 돼가네. 아이고.
파래가 있어?
야, 지금 상황이 엄청 까칠하다.
이런 날만 오지.
주말은 뭐 다.
와,
이 선수 달리시나요?
어딘가요?
야, 지금 상황이 되게 이상하다.
그 좋은 것도 안 달려.
예, 상황이 되게 이상해요.
우리가 와서 그래.
준우야, 프로는 이런 상황을, 응?
응?
예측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내가 뭐 프로냐? 난 초짜어부. 단속고 잘 나오네.
응, 효과는
입질이 까칠까칠하고 애들이 먹는 게 별 비리비리하니까 한 바늘이. 저 안에서 하다가 저 안에가 너무 협소하고 불편하고 조금 이제 사람들도 많다 보니까 과부하 걸린 상태인 것 같아서 입질은 받고 뭐 후킹까지는 시켰는데 조금 좀 더 여유 있는 자리 와가지고 하려고 여기 제방 쪽에 붙어있는 연한 자대로 왔어요. 여기서 안에 들어가진 않고 바깥에서 하면 딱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리를 옮겨서 지금 15척으로 바닥을 찍어 보니까 한 3m권, 3m 한 20 정도 될 것 같아요.
오씨.
어? 잡았습니다.
야, 역시.
히트!
야, 이게 뭐 했었네, 진짜. 야, 떡!
아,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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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
야, 떡이야, 떡이야. 아니, 짜장이네.
첫밥에 바로 반응이 있었고 바로 이제 입질과 이어졌는데 뭐 헛방 나오지도 않았고요. 이게 뭐 제 생각에는 전에 왔을 때도 이쪽 제방 쪽에 항상 고기가 많더라고요. 이동한 거를 엄청 잘한 것 같은데 좀 더 해봐야 알 것 같아요. 뭐 저만 잡아도 안 되고 옆에 같이 오신 분들 있으니까. 자, 저희 이제 밥 먹고 지금 시각 오후 3시, 좀 늦게 먹었어요. 뭐 밥 먹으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. 밥 먹고 와서 아까 오전에 송어가 너무 많이 달려들어 가지고 지금 좀 빠진 상태인 것 같은데 어분을 빼고 이제 포테이토 계열로만.
있어? 커피 사러 가야 되냐?
암송어다.
대가리 떡이다.
너도 송어.
아니야.
너도 송어야.
아니라니까.
짜장.
송호야?
아니?
지금 상황이 짧은 입질 같은 경우는 다 지금 이 떡붕어가 아니고 짜장붕어 입질인 것 같아요. 깜빡깜빡깜빡 하면서 움직임은 있는데 지금 떡 자체가 아직 이쪽으로는 전혀 들어오지 않았고, 이렇다고 해서 뭐 지금 바람개나 뭐 어분 계열을 쓰면 완전히 송어에 시달려서 쓰질 못해. 자, 지금
담배가 있고 내가 이런 거 맞아.
저희 같이 오신 형님께서 제가 지금 잠깐 화장실 간 사이에 2연타 떡을 지금 잡았다고 하는데 저는 구라라고 믿고 있습니다.
그게 뭔지 알아?
<laughs> 근데 자꾸 잡았다고 하니까 뭐 형이 잡았다고 하는데 동생이 안 믿을 수도 없고, 근데 제가 와갖고 던져보니까 아직 뭐 건드림은 없어요. 떡에 대한 건드림은 아닌 것 같아요.
낚시 더 해야겠다.
<laughs> 저보고 낚시 더 하랍니다. 저는 뭐 낚시 더 해야죠 앞으로. 아, 제가 떡을 잡겠습니다. 제가.
면성이 안 되는구나.
나이스!
어.
나 이 형, 또 걸었네.
야, 이거 떡이야. 송어 아니야.
그치. 야, 근데 이래저래 다 따져도 와꾸대는 놈이나 년들은
진짜야. 봤지? 봤지? 떡이잖아. 아, 이 새끼는 짜장이네.
이렇게 치면서도 잘 가더라고.
나 미치겠네요, 진짜.
어.
어디서부터가 진실이고 어디서부터가 거짓인지.
아까 진짜 떡이었어.
어렵게 잘 갔는데,
아, 짜장도 스램. 대가리 짜장. 아,
그리고
어.
호구조사 중에.
또 얼굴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,
존나 예뻐?
아, 안 예뻐요.
오, 예! 아유씨.
짜장.
안 예뻐.
송어 아니네.
이게 하우스 이런 데서 걸렸을 때 이런 방법을 쓰는데요. 이게 지금 받침대에 안 쓰는 거 연결해서 바늘빼기랑 같이 연결하는 거예요. 연결해가지고 원래 담배를 꽂아야 되는데 일단 바늘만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.
안 쓰는 뭐 두개 시켜야 될 거네?
자, 짜장! 짜장! 자, 보자! 기다려.
이거 미니떡이고.
어디가? 스레!
아,
병훈이 형! 나 한 번만 도와줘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형.
아우, 가져간다, 가져가. 됐어.
카카오뱅크. 지금 카카오뱅크 본사.
씨발, 쓰레다.
빼줘? 빼야겠다. 너무 바짝 붙었어.
쓰레인데 송어인가?
형. 구멍이 작나?
쓰레 떡이야. 안 먹냐?
확실해, 떡이야?
봐! 봐! 니가 또! <laughs> 니가 또! 씨. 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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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!
똑같네.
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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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자.
야, 혼자 다 잡아, 가운데서. 왔어!
알았어.
왔어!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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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형, 여기요, 여기입니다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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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.
아, 물고기 낚시를 너무 다녀. <laughs>
미안해.
아, 낚시 못하겠네, 진짜. 아이고, 잘 깐다. 발갱이다, 이건.
짜장요.
발갱이, 발갱.
알갱이요.
배경이 좋죠.
짜장요. 나이스 핫. 중국 짜장요.
어이씨.
존만한 게, 씨.
아따, 고급사 못 쓰겠네.
여보세요? 네.
자, 오늘 해 다 졌고요. 이제 떡 영상이 없어가지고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늘 하루 재밌게 놀았습니다. 다음번 영상 때는 더 잘 찍는 영상으로 보답해 드릴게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